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곶감단지를 만들어 볼게요. 재료는 곶감 여덟 개, 호두 백오십 그램, 대추 백오십 그램, 유자청 백오십 그램, 설탕 삼십 그램, 물엿 이십 그램, 식용유적당량, 소금 한 큰술을 준비합니다. 참고로 곶감단지 안에 들어가는 소의 무게는 곶감의 무게만큼 들어간다고 보고 넉넉하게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대추를 미지근한 물에 넣어서 칼로 문질러 주고요. 두 번 정도 헹구어 소쿠리에 건져 흐르는 물만 빼줍니다. 대추를 썰어줄 때 눅눅하여서 갈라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하여 랩으로 싸서 둡니다. 대추가 부드러워지면 씨를 빼줍니다. 씨를 빼준 대추를 세 장 정도 포개어서 채 썰어 준비해 놓고요. 곶감과 호두, 대추의 효능은 영상말미에 올려드릴게요. 호두에 묻어있는 먼지와 껍질 일부분이 벗겨지도록 호두를 세척해 줍니다. 냄비에 적당량의 물을 부어서 끓으면 호두를 넣고 소금 한 큰술 넣어서 센 불에 끓기 시작한 시점에서 오 분 정도 끓여줍니다. 호두를 데쳐주는 이유는 떫은 맛을 제거하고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호두를 건져서 찬물에 한번 헹구어 물을 빼주고요. 냄비에 물 백 밀리리터를 붓고요. 설탕 삼십 그램 넣고 물엿 이십 그램 넣어서 센 불에서 설탕이 녹을 때까지 끓여줍니다. 설탕이 녹은 것을 확인한 후 호두 넣고 끓는 상태를 유지하면서 호두 표면에 윤기가 날 때까지 졸여줍니다. 이때 불 조절을 잘 해주셔야 수분도 적당하게 날아가고 타지 않도록 만들 수 있습니다. 중불과 약불 사이가 이상적일 것 같아요. 설탕물이 거의 없을 때까지 졸여주면 좋겠지만 탈 수 있으니 조심하시고요. 이 정도 되면 불을 꺼주고 호두를 체에 건져서 설탕물을 빼주고 붙어있는 것들 떼줍니다.
냄비에 기름 적당량을 붓고 끓여줍니다. 기름 온도가 백오십 도 정도 되면 좋지만 온도계가 없으니까 기름이 끓으면 불 조절을 하면서 체에 호두를 넣어 기름에 튀겨줍니다. 이때 호두색이 연한 갈색이 되면 체에 받쳐 꺼내줍니다. 꺼냈을 때 잔여 열에도 튀겨지니까 조금 일찍 꺼내주면 좋습니다. 서늘하게 식혀서 호두 강정을 칼로 다져줍니다. 곶감 단지를 먹을 때 호두가 씹히면 고소함이 더해지니까 잘게 썰어주지 않아도 되고요. 다져준 호두를 볼에 넣고 채 썰은 대추 넣고 유자청도 넣어주고요. 골고루 섞어줍니다. 손으로 뭉쳤을 때 이 정도면 적당합니다. 이제 곶감을 손질해 줍니다. 감꼭지를 따내고 꼭지 부분을 적당한 크기로 깔끔하게 잘라주고 핀셋으로 씨를 빼줍니다. 곶감이 씨가 없네요. 가끔 이렇게 씨가 없는 곶감이 있어요. 여기에는 씨가 있군요. 핀셋으로 이렇게 빼줍니다. 말랑말랑해지도록 손으로 만져주면서 곶감 모양을 둥글게 만들어줍니다. 만들어둔 소를 곶감이 찢어지지 않도록 조금씩 눌러주면서 꼭꼭 다져서 넣어줍니다. 그래야만이 곶감단지를 잘랐을 때 부서지지 않고 예쁘게 잘라집니다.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졌고요. 쏘는 입구도 넓게 해주면 만들기가 쉽습니다. 이렇게 완성된 곶감단지를 냉동시켜 두었다가 먹을 때 꺼내서 잘라주면 예쁘게 자를 수가 있습니다. 냉동시켜준 곶감단지를 한번 잘라볼게요. 속이 이렇게 칵 차니까 부서지지 않고 예쁘죠?
잘라준 곶감단지를 예쁘게 접시에 담아서 다가 있을 때 차 한잔 준비해 볼게요. 차는 당근차로 준비했고요. 이렇게 따끈하게 차, 차 한 잔에 다가로 곶감단지 너무 맛있어요. 우와, 고소하니 너무 맛있어요. 곶감단지 만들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발효비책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